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글스 EVERYDAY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한화 이글스의 문제점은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만 정말 가장 심각한 포지션 중에 하나. 심각한 포지션 또 한둘이 아니죠. 불펜도 문제, 선발도 사실 조금 무너져 있는 상황이고 타선 다 못하고 있고요. 그런데 그 중에서도 중견수가 정말 큰 심각한 문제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중견수 팀 WAR 한번 보시면 삼성 라이온즈가 1위를 달리고 있는 가운데 한화 이글스는 WAR이 마이너스 1입니다. 중견수 선수들이 차라리 이 정도면 중견수를 없이 가는 게 낫다. 물론 우스갯소리지만 말이죠. 그래서 한화 이글스의 중견수 생산력이 정말 말도 안 되게 형편없다라는 사실을 보실 수 있으실 거고요. 중견수 타율입니다. 기아 타이거즈 2할 9푼 4리의 타율, 정말 조금이라도 한 3푼만 떼서 가지고 오고 싶은 심정입니다. 10위인데 9위와의 격차 한번 보시죠. 1위부터 9위까지의 격차보다 9위와 10위의 격차가 더 큽니다. 중견수 포지션의 공격 생산력은 정말 말도 못할 수준입니다. 올 시즌 한화 이글스 중견수로 나온 선수는 이진영 선수도 있고 이원석 선수도 아주 조금 나왔고, 안 되다 보니까 장진혁 선수도 나왔고 김강민 선수도 나왔고요. 정은호 선수가 중견수를 봐야 했던 대참사 같은 사건도 있었고요. 중견수 타율을 보면 얼마나 이게 말도 안 되는지, 사실상 프로 레벨에서 이 한 팀만 동떨어져 있는 듯한 느낌을 받는 것이 바로 이 중견수 타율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로 댓글로 우스갯소리로 많은 분들이 혼자 고교야구를 하고 있다, 최강야구와부터도 질 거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중견수 포지션만 떼어놓고 보면 진짜 그게 과장은 아닐 정도로 중견수 포지션에 나오는 선수들이 정말 말도 안 된다. 공격 부분을 살펴봐서 그렇지만 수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비도 별반 다를 것은 없습니다. 다행히 꼴찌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마이너스 음수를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중견수 포지션 수비에서의 수비수들의 퍼포먼스가 정말 형편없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겠죠. 사실 이 세이버메트릭스 상의 수비 지표라는 것이 그렇게 공신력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눈으로 봤을 때도 우리 한화 이글스의 중견수 수비가 당연히 좋은 평을 받긴 힘들다라는 것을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러면 한화 이글스의 중견수 선수들의 한번 상태를 살펴보면 WAR 일단 40경기 가까이를 치렀는데 가장 WAR이 높은 선수가 이원석 선수입니다. 0.05입니다.
이대로 풀시즌을 소화했을 때 WAR 환산 수치는 한 0.17 정도 되겠네요. 네, 임종찬 선수는 마이너스 0.20, 장진혁 선수는 뭔가요? 경기를 별로 뛰지도 않았는데 마이너스 0.37이에요. 이 선수가 지금 사실 1군에서 뛰어서는 안 되는 수치를 기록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기용하는 그 누군가의 뇌 속으로 들어가 보고 싶기도 하고요. 김강민 선수도 어마어마한 수치를 쌓아줬습니다. 마이너스 0.48입니다. 타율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처참합니다. 제대로 치는 선수가 아무도 없습니다. 이원석 1할 6푼 7리 됐습니다. 그냥 표로 보시고 다들 마음 아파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요, 마음 아파할 시간도 아깝습니다. 자, 그나마 수비 쪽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이유, 한화이글스의 수비 스탯이 꼴찌가 아니었던 이유는 바로 이진영 선수의 존재인데요. 이진영 선수의 WAA with POS에서는 0.208. 이진영 선수가 중견 수비에서는 한화이글스 선수들 중에서 가장 높았는데, 문제는 <laughs> 이진영 선수가 지금 두세 달가량 수술로 인해서 회복을 하고 돌아와야 됩니다. 이번 시즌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 선수들의 수비는 눈 뜨고는 못 봐줄 정도다라는 것. 특히나 장진혁이라든지 임종찬 이런 선수들의 수비력은 처참하고요. 수비력만큼은 좋다라고 졌던 김강민 선수조차도 수비의 레인지가 많이 축소가 되면서 사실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는 트레이드로 한화이글스가 영입할 수 있는 외야수 후보군들이 누가 있는지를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많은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만 중견수뿐만이 아니라 그냥 외야 전 포지션 한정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 선수들 과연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지를 살펴보면, 15년 드래프트로 뽑혔던 안익훈 선수 96년생인데 2017년도에 커리어 하이를 찍었던 선수예요. 100경기 이상 나오면서 3할 2푼의 타율을 보여줬던 선수인데, 그 이후로는 사실 1군 무대에서는 그렇게 좋은 활약을 못했죠. LG 트윈스의 depth가 워낙 강하기 때문에 지난 시즌 11경기밖에 나오지 못했고 3할 1푼 8리를 기록했고요. 이번 시즌 퓨처스에서 4할 이상을 기록을 해주고 있는데 현재 이제 어깨 부상 때문에 경기 출전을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안익훈 선수도 LG 트윈스 입장에서는 참 뭐랄까 쓰기에는 또 워낙 외야의 depth가 좋기 때문에 그런 선수 길터주기 트레이드가 필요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헐값에 팔지는 않겠죠. 워낙 이제 보여줬던 부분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말이죠. 자, 17년 드래프트에 뽑혔던 기아 타이거즈의 박정우 선수 이야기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선수를 트레이드해서 데려오긴 힘들어 보입니다. 퓨처스에서도 3할 9푼 1리의 타율을 보여줬고 지금 1군 무대에 올라와서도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팬들도 상당히 기대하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박정우 선수를 데려오려면 정말 그야말로 기둥뿌리를 뽑아서 데려와야 되는데, 한화이글스가 앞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투수진도 좋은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투수 depth를 막 포기해가면서 이 선수를 데려올 여건은 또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삼성 라이온즈의 김현준 선수, 김성윤 선수도 조금 많은 물망에 오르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김현준 선수는 퓨처스에서 4할 이상의 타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27경기 나와서 1군에서는 1할 6푼 4리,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성적을 보여주고 있는 것은 사실이고요. 중견수 수비가 가능하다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좋지만 아직 이 선수는 그렇게 보여준 부분이 많지는 않다가 될 수 있고요. 17년 드래프트에 뽑혔던 김성윤 선수는 사실은 데려오기 힘들다. 이번 시즌 뭐 삼성 라이온즈에서 실제로 1군에서 많이 뛰고 있고 이번 시즌 부진하긴 했지만 지난 시즌에 3할 1푼 4리를 기록했던 선수이기 때문에 한 시즌 그렇게 보여준 것이 있는 선수를 쉽사리 다른 팀으로 보내진 않겠죠. 이 선수도 데리고 오려면 마찬가지로 기둥뿌리를 뽑아서 데리고 와야 되는 선수이기 때문에 트레이드가 쉽지는 않습니다. 뭐 누구를 어차피 누군가를 받아오려면 반대급부로 우리도 우리가 애지중지한 선수를 내줘야 되는 상황이기는 한데 거기에 이제 지명권도 얹어서 줘야겠죠. 그런데 이제 그럴 만큼의 가치가 있는 선수냐라고 했을 때는 뭐 김현준 선수는 아직 미지수고요. 안익훈 선수 같은 경우에는 데려오면 좋긴 한데 LG 트윈스가 절대 싼 값에 이 선수를 내줄 확률은 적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참 진퇴양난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게 참 애매합니다. 트레이드를 해오려면 우리가 우리 불펜은 많은데 외야가 없으니까 불펜 좀 주고 외야를 데려올게. 이거면 사실 상관이 없는데 우리는 불펜도 없어. 선발도 없는데 타선도 약해. 근데 외야가 더 약해. 그래서 외야를 데려와야 돼. 그러면 우리는 없는 살림에 더 쥐어짜서 그 부분을 던져줘야지 우리가 원하는 매물을 받아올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너무 어려운 상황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참 오늘 방송은 글쎄요, 희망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방송이었던 것 같은데 현실을 직시해야지 우리가 뭐 드래프트를 통해서라도 좋은 외야수들을 수혈할 수 있는 노릇이니까요. 뭐 이런 방송을 만들어 봤습니다. 어떻게든 우리 선수들이 반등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겠지만 지금으로선 쉽지 않아 보이고, 뭐 제가 요즘에 가장 많이 거론을 하고 있지만 뭐 이상혁이라든지 이원석 선수가 타석에서의 아쉬움을 뒤로 하고 조금 이제 좋은 모습을 보여주던지 이런 것들이 선행이 돼야 하는데 저희가 지금까지 봐왔던 외야 자원들로는, 중견수 자원들로는 사실상 앞으로의 전망이 밝진 않아 보인다라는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안타까운 마음에 오늘 방송을 좀 준비해 봤고요. 선수들이 더 열심히 해서 잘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이글스 에브리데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